안녕하세요, 피터팬 중개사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거는 무조건 강력 추천드리는 가성비 아주 좋은 매물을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거래 유형은 전세 매물이고 거래 대상 주택은 호평동 두산알프하임 사십사 평 그라운드 스위트 전세 매물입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전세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, 전세 가격은 사억에 나와 있으며 동일 면적 평균 시세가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 정도 되는 거를 감안을 했을 때 정말 급 전세 매물로 나온 거는 기정사실입니다. 어, 왜냐하면 피터팬 중개사도 두산알프하임 아파트에 직접 거주를 하고 있고 어, 그와 반대로 알프하임 아파트 또한 거래를 굉장히 많이 하는 부동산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 기준으로 삼십사 평 A타입, B타입 평균 시세가 사억에서 사억 삼천 선인 거를 감안했을 때는 사십사 평 기준 그라운드 스위트 전세 사억 매물이 가장 저렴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고급스러운 중문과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어, 집 상태는 후반부 영상 보시는 것과 같이 최상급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삼 인 사 이 가족 중에 아이들이 있는 집이지만 어, 층간소음에서 해방이 되어서 여유롭게 지내고 싶으신 분들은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자, 그럼 실제 매물, 권리적으로 안전한 매물, 피터팬 중개사가 직접 촬영한 실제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.